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지난번에 밴드에 그 김범수 교수님이 여동생분이 심청가 노래 부르고, 아, 심청가 눈 떴다 내가 올렸죠?
봤어요.
봤죠? 그래서 오늘 내가 심청전하고 우리의 삶 또 공부하고 어떤 관계냐 내가 풀어드릴 테니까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요. 에? 여러분들은 다 봉사예요.
맞아요.
저도 봉사예요. 이제 봉사가 지금 딱 표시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신봉사가 마지막에 눈을 떠요, 안 떠요?
떠요.
눈을 떠요. 그러면 심봉사가 눈을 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심청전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안목을 열어야 된다 이러죠. 안목이라는 게 눈 안자예요. 눈목자예요.
네.
눈이 열려야 돼요. 사실은 우리는 눈 뜨고 살지만은 봉사예요. 그게 바로 내 자신이 심봉사인 걸 아는 순간 봉사로 살겠어요? 눈 뜨고 살고 싶어요?
누구세요?
눈 뜨고 살고 싶어서 우리는 여기 앉아 있어요, 솔직히.
네.
그 위대한 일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거요. 자기가 눈을 감았는지 뜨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그리고 눈을 반쯤 뜨고 가는 사람들이 일 퍼센트고 십 퍼센트 될라나? 죄송합니다. 아무튼 거의 다 그렇게 살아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심청전을 집에서 또 빌려봤어요. 집사람한테 빌려오라 더 잘했어요. 빌려와서 어제 그저께 일요일 날 삼십 분 보니까 다 보더라고요. <laughs> 내용 길지 않잖아요. 근데 그 내용이 너무 리얼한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지금 심봉사다. 눈 감고 산다는 것만 알면 돼요. 사실 오늘은. 그리고 그러면 눈을 어떻게 뜨는지를 심봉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심봉사는 심학규예요. 이분이 사실은 조상들은 높은 벼슬 따고 높은 양반을 자쳤어요. 그 몰락해서 그 동네에 살잖아요. 가난하게. 그래도 눈도 봉사고. 그런데 심성은 기본적으로 착해, 착해 이 사람이요. 그런데 하, 심성은 착하고 그리고 바르게 살려고 그래요. 곱게. 그죠? 그런데 갑자기 욕심이 생겨서 눈을 뜨고 싶은 욕심이 생긴 거야. 눈을 떠야겠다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욕심을 부려가지고 심청이를 사실은 팔아먹는 것 같이 하니까, 아, 이건 내가 잘못했구나. 눈 뜨는 것보다 심청이랑 사는 게 중요한 걸 알았잖아요. 근데 그때 늦었죠, 벌써. 그죠? 그렇게 눈을 뜨려고, 그렇지만은 눈을 뜨려고 하고 노력해요.
그 다음에 그 심봉사 부인이 각시예요. 부인은 각시인데 어, 지극정성으로 부인의 도를 다하고 남편을 봉양하고 바느자 가서 음식해주고 해서 남편 살아요. 근데 아이가 없어가지고 아이를 놓고 싶어서 기도를 오만군에 다 해요. 그래서 결국은 아이를 놓고 심청이가 놓고 바로 한 일 년 있다가 일 년도 아니고 죽죠. 그래서 여기서 이 부인은 뭘 상징하냐면요, 인류 역사의 성인을 상징해요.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준 성인은 그 자식을 놓고 가는 거예요. 갔어요. 대신 심봉사가 올바로 살고 심봉사를 지극봉사하는 거죠. 성인은 우리에게 눈을 뜨라고 끊임없이 지극정성을 지금도 다 하고 있어요. 있든 없든. 그런 걸 상징하고 있고, 그 각시 부인이 놓은 심청이, 심청이는 사실은 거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불교식으로 말하면 문수보살이에요. 보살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뜻, 성인의 뜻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그 심청이의 사-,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심청이는 한 번도 도리에 어긋나는 짓을 안 해요. 자기가 노동하고 자기가 일해서 다른 사람이 누가 수양딸 삼다 해도 자기는 참아 못 간다. 그러면서 아버지를 위해서 지극정성해요. 그래서 사실은 심청이는 유학식으로 말하면 군자인 거예요. 그 성인이 군자를 못하시. 그래서 심청이가 아버지의 눈을 뜨려고 모든 것을 하잖아요. 결국은 자기 목숨까지 버리잖아요. 그래도 심청이는 불만이 없어요. 그러니까 심청이는 누가 지켜줘요? 옥황상제가 도와주고 용왕이 도와주고 또 임금이 도와줘요. 이건 누군지 아세요? 그런 주제 나오면은 말 그대로 상제예요. 유학에서 말하는 용왕, 옥황상제, 임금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부처님, 법신불 부처님이고 기독교식으로 말하면 하나님 자체, 성령이에요. 성령이 그런 자는 지켜줘요. 그런데 심청, 그 심봉사가 심청이를 사실은 공양미 삼백석에 보내고 눈을 떠요, 못 떠요? 못 떠요. 그런데 심봉사가 공양미 삼백석을 누구한테 자기가 눈을 띄워준다고 누구 꼬심에 넘어갔어요, 사실은. 절에 있는 시주성이거든요. 시주성이 물에 있는 것도 구해줘가지고 공양미 삼백석 부처님 바치면 눈 뜬다 그랬거든요. 공양미 삼백석 바쳤는데 눈을 안 떴잖아요. 여기서 포인트요. 시주승은 뭘 상징하냐면, 시주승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유혹하는 종교를 나타내요.
진짜 현세에 있는 종교들이 그래요. 진짜 인간의 본래적인 성품, 진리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종교 어떤 거? 기독교에서 말하는 우상숭배, 대상적 신간에 빠진 시주승. 시주승이라는 게 물질을 <clears throat> 가지고 통하는 거잖아요. 지가 승려면 진짜로 부처님의 불법 가르침으로써 봉사를 구원해줘야 하잖아요. 그런데 공양이 삼백성 가지고 구원해주는 건 바로 대상적 신간, 물질 만능주의, 이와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공산 갓바위가 영험하다고 해서 거기 가서 기도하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만약에 팔공산 갓바위가 영험하다, 나도 가봤어요, 한번. 그 갓바위에 기도하고 와서 교수된 것 같아요. 진짜. 한 번은 이루어진다네요. 그건 딱 한 번 갔어요. 우연하게 또 뭐 거기 이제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그 달밤에 갓바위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러면 만약에 대학 입시를 보는데 갓바위 가서 기도한 아들은 붙여주고 그 차비도 없어가지고 못 간 아들은 떨어뜨려. 이게 부처님이 할 짓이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대자 대비하신 분이 어떻게 자기한테 와서 아부한 사람 붙여주고 이런 게 바로 대상적 신간, 물질주의, 우상숭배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 이런 사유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첫 번째로 경계해야 될 거예요. 시주승의 모습은 왜 등장하냐면 공부를 하면서 도학, 진리를 공부하면서 그런 우상숭배, 대상적 신간, 물질주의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걸 경계하고 있어요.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시주승한테 삼백석을 줬는데 눈도 못 떴어. 그 다음에 누가 나타 등장해요? 심봉사 부인으로 누가 와요? 뺑덕어미 오잖아요. 뺑덕어미가 어떤 어미예요? 완전히 진짜 속지 말해서 속물이잖아요. 세속적인 술, 담배, 뭐, 지 먹고 싶은 거 욕망을 다 채우는 그냥 그런 여자잖아요. 바로 이게 두 번째 경계해야 될 건 거예요. 우리가 세속적인 그런 어, 욕망들. 뺑덕어미가 아주 세속적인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 이야기도 또 리얼해요. 그 우리가 두 번째 경계해야 될 걸 그렇게 그리고 있어요. 세 번째 경계해야 될 건 뭘까요? 이제 심청이가 그런 법신불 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가지고 살아났잖아요. 살아나서 왕의 부인이 돼가지고 잔치를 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전국에 있는 봉사들을 다 끌어모으잖아요. 그 심봉사 사는 동네 가보니까 없어져, 없어, 딴 데로 떠나가지고 못 찾아가지고 그래서 찾아와요. 그런데 이제 뺑덕어미하고 둘이 살다가 그 소식을 듣고 둘이 이제 서울로 가요. 가다가 여관에 주막에 하루 묵어요. 그런데 그때 심봉사가 자는 옆, 옆, 옆에 황봉사가 자요.
이 황봉사는 눈을 반쯤 뜨고 살아. 반쯤 떴어. 그러니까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살아가는 한봉사예요. 근데 뺑덕어미가 그만 그 한봉사하고 눈이 맞았네. 왜냐하면 황봉사가 돈도 좀 있고 또 황봉사가 그럴듯하게 말로 꼬셔. 하니까 황봉사 확 넘어왔어요. 그래가지고 황봉사하고 뺑덕어미가 달아나요. 심봉사 혼자 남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황봉사를 통해서 우리한테 경계를 보여요. 세 번째 우리가 도학을 공부하듯 경계하는 건 뭐예, 뭐냐면요. 바로 진리도 아닌 걸 갖고 진리인 양 이렇게 보여준 거. 지가 눈도 못 떴는데 눈이 뜬 척하면서 이야기해주는 이런 말에 넘어가면 안 돼요. 그게 누구예요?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바로 이데올로기를 퍼뜨리는, 아까 누구라 했죠?
돌 이에서.
어, 요즘 언론에 나오는 이외수 같은 잡놈. 거의 팔로워 굉장히 많잖아요. 또 철학적으로 말하면 여러분들 뭐 강신주 알아요?
네.
강신주. 도올 김용옥 알아요? 도올. 이런 사람들이 바로 황봉사 같은 부류예요. 미안한 얘기지만 성인의 진리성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안 하고 지가 다 아는 척 그만 들고 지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잖아요. 그 또 사회적으로 보면 사회주의 이데올로기를 퍼뜨리는 자 이런 거예요. 이게 경계, 이게 도학의 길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황봉사가 뺑덕어미하고 둘이 눈 맞아서 도망갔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바로 그런 강신주하고 대자본하고 결탁이 돼가지고 사회 유언비를 지금 퍼뜨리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뺑덕어미는 세속적 욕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자 참 여기 또 재밌어요. 심봉사가 이제 길 안내해 줄 사람도 없고 혼자 지팡이 짚고 가는 거야. 어디든지 모르고 가, 봉사가. 가다가 하도 더우니까 옷을 홀라당 벗어놓고 못에 들어가지고 저수지 가서 강에서 수영을 시원하게 시원하게. 근데 다시 나왔어. 옷이 있어요, 없어요? 옷을 누가 다 훔쳐갔어. 헐 빨가벗는 거예요. 빨가벗었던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 옷을 다 벗어버리는 건 이거예요. 자기의 속에 깊은 마음의 욕망들을 다 까집어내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한 대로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자기. 그러니까 그래서 발가벗고 있다. 갈 데가 없으니까 뭐 소리가 들려. 근데 원님이 지나가는 소리야. 앞에 탁 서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가렸대요. 이렇게 가려가지고 원님이 잡으니까 왜 그러냐 하니까 어, 봉사인데 옷이 없어가지고 서울을 가야 되는데 못 간다 하니까 원님한테 옷 한 벌 내놔라. 그러니까 원님이 옷을 딱 한 벌 줘요. 그 원님이 바로 누구예요?
원님이 바로 우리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제대로 된 선생님이에요. 원님은 관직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게 바로 유학에서는 군자라고 해요. 군자예요. 아까 말씀드린. 근데 원님이 그래주니까 또 뭐 달라는지 알아요? 야, 나 신발도 없어. 신발도 주세요. 이래. 심봉사가. 그 신발을 턱 주죠. 신발까지 신고 이제 서울 갔는데 사방을 다 돌다 결국 잔치, 잔치 마지막 날 가잖아요. 심청이를 만났는데 볼 수가 없잖아요. 심청이도 얼굴이 너무 많이 바뀌어 잘 못 알아보다가 알아봐요. 그러다가 심봉사가 참회의 눈물을 흘리잖아요. 심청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눈 뜨려고 너를 팔아먹고 너를 죽인데 이 아비가 무슨 죄로 살겠냐. 참회의 눈물을 흘려요. 그러면서 이 심청이가 아버지 괜찮아요. 그러면서 둘이 재회를 하면서 눈물을 하면서 참회의 눈물을 흘려요. 그러자 심봉사 눈이 번쩍 떠져요. 그러자 어떻게 됐어요? 거기 그 나라에 있던 봉사들이 다 눈을 떠요. 진짜요, 이야기가. 그런데 누구만 못 떠? 황봉사하고 뺑덕어미만 똑같은 상황이에요. 야, 그거 보면서 이런 거예요. 아까 김덕희 선생님이 지금 눈을 반쯤 뜰라 말라 해. 김덕희 선생님 눈을 딱 뜨잖아? 그러면 여러분도 눈도 같이 뜨시는 거예요. 근데 자, 진짜 이거예요. 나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왜 그 역사에서 심청가를 부르고 노래 하나를 도학적 입장에서 확연하게 볼 수 있는 건데 세 가지 경계 드렸잖아요. 우리가 첫 번째, 첫 번째 뺑덕어미로 상징되는 아, 그런 탐욕, 무욕심, 그죠? 이거 우리가 좀 경계에 들어가야 되고, 먹는 거, 입는 거 이런 것들, 욕심들, 이것들 놔버려야 돼요. 두 번째, 황봉사를 통해서 보이는 그런 어떤 잘못된 관념들, 이데올로기, 반쯤 아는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우리가 집착되면 안 돼요. 왜? 절대. 세 번째, 가장 무서운 거. 종교적인 타락, 우상숭배, 물질로 종교성을 생각하는, 물질이 나쁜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쁜 거예요. 대상적 신간, 우상숭배, 이 세 가지를 경계하면서 자기 마음 진실되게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심청전을 좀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걸로 이해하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그 좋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가서 심청전 다시 한번 봐요, 집에 가서. 예, 그래서 세 가지 경계를 찾으시고, 어,